가끔 개 간식 일- 아 나는 고양이 캔, 드라이 푸드, 그 고양이 간식, 그 강아지 간식 이런 거 다 먹은 적 있어요. 며칠 전에도 참치에다가 내 고양이 캔을 그 줬는데 냄새 너무 좋아서 나도 먹어봤는데 맛이 없는 거 아니고 무맛. 그냥 닭고기 삶은 거랑 갈비 삶은 거 있더라. 뭐, 뭐, 인간한테 나쁜 거 없겠지. 인간 먹는 거 동물한테는 나쁜, 나쁠 수도 있지만 동물 먹는 거 인간한테 나쁠 수는 없겠지. 생고기 이런 거 말고는. 음. 근데 그거 알아요? 요새 엄마들은 애기들을 진짜 깔끔하게 너무 깔끔하게 키워가지고 바로 감기 걸리고 그런 거. 아, 면역력이 낮다던데요, 요즘 애기들은. 난 어렸을 때? 내가 어렸을 때는 어제도 말했지만 뭐 길에 있는 풀도 먹어보고 꽃도 먹어보고 이렇게 했는데, 나 어렸을 때는 풀, 클로버, 사르비아? 사르비아 꽃 이렇게 먹어보고 뭐 그런 거는 먹어봤지만 난 개미 먹은 적이 없어요. 나는 벌레나 먹은 적이 없. 아 근데 그 뛰어다니는 벌레 있잖아. 다리 이렇게 생긴 거. 아 메뚜기. 메뚜기 조림 같은 거는 어렸을 때 먹었어요. 이거는 할머니가 만들어주고 그걸 먹었던 기억이. 한국도 예전에 놀이터에서 모래도 주워 먹고 그랬어요? 모래를 먹었다고? <laughs> 잠깐만. 흙도 먹어보고 지우개도 먹어보고 비비단 총알도. 누가 모래를 먹어? 모래를 왜 먹어? 아 웃기네. 다 그런 거 아닌가? 니들이만 그런 거 같아. 그래야 되는데. 별 사람이 다 있구만 인터넷에. 모래를 먹는다는 건 몰랐다. 김가루 씨 여기 두 분 이상해요. 한 분은 모래 드시고 한 분은 던전 드셨다고. 그러니까 한국 분들은 어렸을 때 이상한 거를 많이 먹어. 와 신기하네. 훅, 모래, 비비단, 던전. 모래도 드시고 흙도 드시고 비비단도 드시고. 오늘 알게 된 사실이 하나 있다. 한국 분들은 어렸을 때 모래를 먹어본다는 거.